네, 쌍용 예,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렉스턴 스포츠 차량에 예, 오토라이트와 레인 센서를 장착 후 예, 후진시 비상등 모듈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비상등 버튼을 누르지 않고 이렇게 기아를 후진에 넣으면 예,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집니다. 지금 계기판에 이렇게 켜지는데요. 자, 아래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드라이브에 놓으면 이렇게 꺼집니다. 네, 아래 놓으면 켜지고요. 네, 그러면 밖에, 밖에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후진 한번 넣어주세요. 자, 직접 자, 외부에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 차량 같은 경우는 뒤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후진시 비상등 모드를 설치해야 됩니다. 예, 지금 보신 것처럼 예, 비상등이 깜빡입니다. 네, 후진 빼주세요. 네, 후진 빼면 예, 후진등이 꺼지면서 비상등이 꺼집니다. 자, 다시 한번 후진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비상등이 예, 이렇게 자동으로 켜지면 뒷사람이나 뒷차에, 뒷사람이나 뒷차량에게 주의를 주면서 렉스턴 스포츠 운전자는 예, 편하게 후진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 쌍용자동차 유리 에이에스 지정점에서 오토라이트와 레인센서, 네, 후진시 비상등을 패키지로 시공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